안녕하세요. Lighthouse 성능 지표를 사용한 웹 애플리케이션 성능 측정 자동화 모듈 개발기 세션을 발표할 에프이 개발팀 박정환입니다. 웹 서비스를 개발하면서 겪었던 성능 저하 문제와 여러 궁금증에서 출발한 자동화 도구 일 인 개발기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목차는 이렇습니다. 웹 앱의 성능이 뭔가 이상함을 감지한 시점부터 제목인 성능 측정 자동화 모듈 개발을 위한 계획부터 구현까지를 다룹니다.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고도 하죠. 하루에도 수백 가지를 잊고 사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많은 것을 잊고 사는 것 같아요. 뜬금없이 왜 이런 얘기를 하냐고요? 제가 할 발표가 이 망각에서 출발해서입니다. 제 개발기를 다루기 전에 먼저 성능이 잊혀지는 과정을 단편적인 예시로 살펴보겠습니다. 서비스를 개발하는 초기부터 개발이 완료되어 운영을 하는 단계까지 웹앱에서 성능이 잊혀지고 저하되는 과정인데요. 한번 보시죠. 먼저 서비스 개발을 시작하는 단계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의 웹 서비스 개발 단계에서는 가장 처음으로 올 단계죠. 서비스가 보여줄 화면과 각 화면의 동작을 기획하고 각 화면 사이의 플로우도 설계합니다. 전체 디자인의 방향도 잡고요. 서버 에이피아이도 개발되고 frontend 개발자들이 화면을 구현하기 시작할 겁니다. 개발 초기부터 성능과 납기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능력자들도 있겠지만 사업 특성상 빠르게 개발해야 해서 완료일을 더 중요하게 지켜야 하는 서비스도 있겠죠. 그래서 성능도 중요하다 정도의 스탠스일 겁니다. 서비스에서 성능에 대한 중요도는 중간 정도를 밑돌고요. 그렇게 열심히 개발하면서 시간이 흐르면 언젠가 서비스를 출시하는 시점이 다가옵니다. 사용자들에게 처음으로 서비스를 선보여야 하니까 나쁜 인상을 주면 안 되겠죠? 열심히 테스트도 하고 결점을 잡아내야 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버그는 이 시점에서 잡힐 겁니다. 만약 타사에서 서비스 중인 비슷한 서비스가 있다면 바로 비교 대상이 될 겁니다. 따라서 적어도 경쟁 서비스의 성능보다는 떨어지지 않아야 한다 정도로 구성원들의 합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시기의 성능 중요도는 중간보다 조금 높거나 높음 정도로 정리될 겁니다. 이렇게 우리의 서비스는 여러 난관이나 역경을 거쳐 안정기에 접어듭니다. 웹 서비스의 큰 문제는 대부분 해결되었거나 다음 업데이트 버전에 포함되기 전이겠죠. 이 시기의 서비스의 주안점은 무엇일까요? 아마 많은 기능을 추가하고 서비스를 확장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신규 기능을 추가해달라는 고객의 요청에 맞춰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거나 사업성은 있었지만 개발 초기에 진행하지 못하고 아이디어로만 남아있던 기획을 구체화해서 추가하겠죠. 이 시기의 성능 중요도는 오히려 점점 내려가게 됩니다. 낮음부터 중간보다 낮음 정도가 될 겁니다. 앞서 제가 들었던 사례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말도 안 된다. 우리 서비스는 절대 그렇지 않아. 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아니면 맞아, 그랬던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앞선 두 차례 사례를 겪고 왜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이 저하되는지 그 이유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봤죠. 우선 기존 성능이 좋은지 안 좋은지, 점점 나빠지는지 개발자가 알아채기가 힘들었습니다. 테스트는 테스트 coverage라도 확인할 수 있는데 웹 앱의 성능은 그런 게 없죠. 하지만 가끔 예외적인 케이스로 성능 저하가 체감이 되어 바로 수정하기도 하는데요. 새로운 기능을 개발해서 component를 추가했는데 그 component만 render하면 느려진다거나 라이브러리를 바꿨더니 전과 다르게 답답함이 느껴지더라 하는 경험 베이스의 테스트에서 검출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페이지를 추가했을 때 그 페이지가 기존 페이지보다 훨씬 빠르거나 느려서 상대적인 비교가 될 때도 있죠. 추가한 페이지가 느려서 문제라면 오히려 고치기만 하면 다행인데 기존 페이지보다 빠르다면 분위기가 약간 이상해집니다. 기존 페이지들의 성능이 그만큼 낮다는 거니까요. 따라서 기존 성능 대비 현재 성능은 어느 정도인지, 성능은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지 아니면 하락했는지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개발자는 문제를 발견하면 해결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우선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이 저하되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을 어떻게 측정할지, 어떤 걸 측정해야 할지도 고민이 되었고요. 하지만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측정하고 기록하는 건 원하진 않았습니다. 세상에 충분히 잘 만들어진 도구들이 많잖아요. 또 성능을 측정하는 게 다가 아니라 주기적으로 측정한 데이터를 쌓아서 성능 변화 추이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주기로 측정할지, 주기적으로 측정한 데이터는 어떻게 보관할 것이며 어떻게 확인할지도 고민해야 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에 했던 모든 고민의 해답을 얻게 되면 위 과정들을 모두 자동화해보고 싶었습니다. 고민해보니 괜히 일을 벌인 것만 같았지만 그래도 재밌겠네, 한번 해보지 뭐 라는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아까부터 계속 나오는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은 뭘까요? 제 개발기를 들려드리기 전에 웹 애플리케이션 개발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 그리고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은 어떻게 측정하는지 궁금해하실 분을 위해 잠깐 개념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장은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입니다. 우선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은 크게 두 개로 나뉘어 있습니다. 서버로부터 리소스를 다운받은 로딩 성능과 다운받은 뒤 브라우저 화면에 컨텐츠를 그리는 렌더링 성능입니다. 로딩 성능은 간단하게 말하면 페이지의 첫 렌더링에 필요한 리소스를 불러오는 성능이고요. 로딩 성능은 내비게이션 타이밍 에이피아이의 두 이벤트로 간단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대표적인 이벤트는 DOM 요소가 모두 준비된 시점을 나타내는 DOM content loaded와 페이지에 필요한 모든 리소스가 준비된 시점인 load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럼 로딩 성능은 왜 중요할까요? 웹 애플리케이션은 브라우저나 네, native 애플리케이션의 WebView상에서 구동되기 때문에 native 앱과는 다르게 사전 설치 과정이 필요 없고 유알엘에 접근한 직후 리소스가 다운로드됩니다. 게다가 요즘은 대부분 single page application이기 때문에 자바스크립트와 style sheet 모두 load되어야 사용자에게 화면을 보일 수 있죠. 즉, 로딩 성능이 느리다면 사용자가 빈 화면을 오래 보고 있게 됩니다. 네, 화면 속의 원숭이가 답답함을 느끼는 사용자들의 심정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그럼 렌더링 성능은 뭘까요? 페이지의 첫 렌더링이 끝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을 여러 가지의 지표로 나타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렌더링 성능의 주요 지표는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화면의 그림이 시간이 흐름에 따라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한 칸씩 이동한다고 가정했을 때 화면에 뭔가 나타나고, 서비스의 주요 컨텐츠가 화면에 렌더링된 뒤 페이지의 모든 부분이 사용자 조작에 반응하기 시작하는 시점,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시점을 시간 지표로 측정한 결과입니다. 약어로는 에프씨피, 엘씨피, 티티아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그럼 렌더링 성능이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당연히 로딩 성능이 낮을 때도 겪는 문제지만 렌더링 성능이 안 좋다면 사용자는 화면의 빈 영역을 더 오래 보고 있게 됩니다. 레이아웃이 하나하나 점진적으로 렌더링 된다면 사용자가 누르려고 했던 버튼이 더 아래로 내려가면서 다른 영역을 클릭하게 되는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아래 영상을 한번 볼까요? 사용자가 구매 페이지에서 고민을 하다가 구매하지 않는 버튼을 누르려고 하지만 화면 최상단에 갑자기 렌더링된 app search tooltip 때문에 영역이 밀려나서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고 엄청 당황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이를 측정해주는 씨엘에스라는 지표도 있고 아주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또 사용자의 입력이나 클릭의 반응이 느려져서 직접적으로 사용자가 불편을 느끼게 되죠. 로딩 성능이 느릴 때는 인터넷이 느린가 보다 하고 참을 수도 있는데 렌더링이 느릴 땐 사용자가 답답함을 느끼고 서비스 신뢰도도 떨어지게 되죠. 사용자가 이렇게 화가 날 수도 있습니다.
손자병법의 삼 편 모공편에 나오는 유명한 말이죠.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다들 아시다시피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로울 일 없다는 말입니다. 이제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이 무엇이고 왜 중요한지 알았으니 로딩 성능, 렌더링 성능 때문에 웹 애플리케이션의 신뢰도가 떨어지지 않게 성능을 잡으러 가봅시다. 자, 다시 개발기의 세계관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떤 일을 시작하든 계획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하죠. 맨 먼저 계획 세우기 단계입니다. 처음으로 돌아가면 제가 뭘 만들고자 하는지, 어떤 걸 만들어야 할지 우선 구체화를 해봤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을 측정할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성능을 관찰하려면 주기적으로 측정한 성능을 기록해야 하고요. 이렇게 측정한 결과물을 그냥 쌓아만 두면 변화를 알아채기 힘드니 제가 언제 보더라도 변화를 알아, 알아보기 쉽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저 비용으로 최대 효율을 낼 수 있어야 합니다. 가장 간단한 기술로 구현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목표도 추가했습니다. 목표를 세웠으니 그럼 이제 진짜 계획입니다. 저는 이 계획의 순서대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가장 먼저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을 측정할 수 있도록 개발을 할 거고요. 그 성능 측정을 자동화해서 스크립트만 실행하면 자동으로 측정되도록 해볼 겁니다. 그리고 측정 결과를 내가 알아보기 쉽게 표현하도록 페이지를 개발할 거예요. 그렇게 개발된 성능 측정 자동화 모듈을 주기적으로 실행해본다가 제 계획의 가장 마지막 목표입니다. 이렇게 계획을 다 세웠으니 실행할 일만 남았네요. 그럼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목표들을 어떻게 달성했는지 같이 따라가 볼까요? 가장 먼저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을 측정하고 측정한 결과를 저장하도록 해봤습니다. 웹 애플리케이션의 성능 측정에는 크롬의 Lighthouse 씨엘아이를 이용했습니다. 공식 설명에는 웹 앱과 웹페이지를 분석해서 개발자의 best practice를 위해 최신의 성능 지표와 통찰을 제공해주는 도구라고 적혀 있습니다. 실제로도 웹페이지 성능 측정에 널리 쓰이고 있고요. 이 Lighthouse 씨엘아이로 성능을 측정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총 다섯 개의 카테고리로 각 지표가 측정됩니다. 보시다시피 성능, progressive web app, 웹 앱 접근성, best practice, 검색 엔진 최적화가 가장 위에 백 점 만점의 점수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 영역에는 차례로 각 카테고리의 상세 정보가 표시됩니다. 어떤 지표를 측정했고 해당 지표는 어떤 값을 가지는지 보여주고요. 문제가 된다고 판단되는 지표는 어떻게 조치하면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제안도 포함되어 있죠. 잠깐 봐도 오, 이거 엄청 자세하게 나오는구나 싶으실 텐데요. 여기에는 작은 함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획이 필요한 거였죠. 과연 작은 함정이 무엇인지 다음 계획인 성능 측정 자동화로 가보시죠. 앞서 알아본 내용은 웹 애플리케이션 성능 측정 희망편이라면 이제 실전편입니다. 앞의 방법으로는 웹페이지 성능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웹 애플리케이션의 한 페이지만 측정할 수 있는 거죠. 아까 Lighthouse 씨엘아이만 있으면 웹 애플리케이션 성능을 측정할 수 있다면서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이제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제가 현재 개발하고 있는 서비스는 두레이라는 협업 툴입니다. 여러 사람들과 task나 메일, 파일을 주고받을 수 있는 만능 협업 툴이죠. 하지만 당연하게도 협업 툴은 로그인 기반으로 웹 서비스가 구성되어 있어요. 브라우저에서 실행하는 Lighthouse는 인증 정보가 쿠키에 남아있어서 테스트할 수 있었지만 노드에서 실행하는 Lighthouse 씨엘아이는 인증 정보 없는 새로운 브라우저 instance에서 실행됩니다. 따라서 아무리 웹 애플리케이션을 여러 유알엘을 넘기더라도 로그인 화면의 성능을 측정하게 되죠. 또 다른 문제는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웹 서비스에 존재하는 다양한 서브 서비스들이 있다는 겁니다. 서브 서비스 각각의 성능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앞서 웹페이지의 성능 측정을 서브 서비스 패스의 수만큼 반복시켜줘야 하는 거죠. 그럼 앞서 발견한 두 가지 문제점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성능 측정이 웹 애플리케이션의 유알엘에 접근하기 전에 우선 서비스의 인증 과정을 통과, 통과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Lighthouse 씨엘아이는 단일 유알엘에 대해서만 측정을 수행한다는 거죠. 여러 페이지를 가진 웹 애플리케이션은 성능 측정하고자 하는 페이지를 순회하면서 측정해야 하고요. 이때 Puppeteer가 등장합니다. Puppeteer는 크롬 브라우저를 조작하는 Node.js 라이브러리입니다. 크롬 혹은 Chromium 기반 브라우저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Puppeteer는 내부적으로 DevTools 프로토콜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크롬과 Chromium 기반 브라우저를 조작하고 디버깅할 수 있는 프로토콜입니다. 크롬 개발자 도구도 이 프로토콜을 사용하고 있고요. 사용자의 입력을 대신해서 해준다거나 버튼이나 각 요소를 클릭할 수도 있고 원하는 유알엘로 내비게이션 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도구인 Puppeteer로 브라우저 instance를 조작하면서 Lighthouse 씨엘아이로 측정하면 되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든든한 Puppeteer와 함께 다시 앞의 문제들을 살펴볼까요? 먼저 웹 애플리케이션에 로그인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Puppeteer로 로그인 화면의 폼 요소를 찾아서 입력을 mocking해줍니다. 그리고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도록 mocking해주면 완료! 로그인 이후에 redirect가 안 된다면 내비게이션을 직접 해주면 됩니다. 한 개의 웹페이지만 측정해주는 깍쟁이 Lighthouse 씨엘아이는 어떻게 할까요? 네, 그렇죠. 각 페이지의 성능을 측정한 뒤 원하는 타이밍에 원하는 유알엘로 내비게이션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작성한 스크립트를 실행하고 터미널에 나타나는 내용인데요. 보시다시피 Puppeteer가 로그인을 끝낸 후 성능 측정이 필요한 페이지의 유알엘로 이동해서 Lighthouse 씨엘아이를 통해 결과를 측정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다음은 측정 결과를 제가 알아보기 쉽게 재구성하는 단계입니다. 측정된 많은 정보 중에 남겨두길 원하는 지표만 골라내 봅시다. 우선 왜 골라내는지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결과지를 다시 보겠습니다. 처음 측정하고는 엄청 놀랐습니다. 어, 정말 자세하게 측정되네. 그렇게 두 번, 세 번, 거의 백 번쯤 되니 이제 보고 싶지 않은 정보들이 눈에 거슬리기 시작했고요. 이 모든 정보가 다 필요하다면 거짓말이겠죠? 그렇게 정말 좋아 보이던 상세한 결과지에서 아쉬운 점이 생깁니다. 나에게 필요한 정보만 추려내고 싶어지고요. 각 측정 결과의 수치만 한눈에 확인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 성능 변화 추이를 보고 싶다는 초기의 요구사항도 아직 해결되지 못했고요. 이 결과지 파일은 기본적으로 에이치티엠엘로 생성되기도 하고 제가 원하는 차트 대시보드를 만들 수 있어 보이진 않죠. 결국 기본 에이치티엠엘 결과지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니 내가 정적 페이지를 직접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라이트 씨엘아이, Lighthouse 씨엘아이의 기본 결과지 포맷은 에이치티엠엘이지만 제이슨으로도 결과지를 내보낼 수 있어서 그 옵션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정적 페이지는 널리 사용되는 개츠비 제이에스를 사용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제가 React 개발을 좋아하기도 하고 이전에 한번 사용해 본 적이 있어서였죠. JSON 데이터와 개츠비 제이에스 이 두 개로 직접 정적 페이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본 저만의 성능 측정 결과지인데요. 디자인이 약간 못생겼죠? 하지만 제가 필요한 것은 다 있습니다. 우선 측정한 페이지의 최종 렌더링 결과 스크린샷을 포함시켰습니다. 성능을 측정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대충 보여줬으면 해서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성능 측정 결과 영역이 있습니다. 이 영역에는 백 점 만점 점수와 각 성능 지표의 수치, 그리고 리소스 수나 크기 등의 수치를 보기 쉽게 표현했습니다. 그 아래에는 추적하고 싶은 best practice를 나열하고 해당 지표의 통과, 실패 여부를 색상으로 보기 쉽게 나타냈습니다. 이렇게 제가 원하는 성능 측정 리포트가 만들어졌습니다. 각 페이지의 성능 측정 결과가 한눈에 들어오도록 바뀌었고요. 앞서 성능 측정을 자동화했고 성능 측정 결과지를 만들어 봤으니 이제 성능 측정 결과지 생성을 자동화해 볼 차례입니다. 발표 시점 기준 이 계획은 아직 달성하지 못했고요. 아직 자동화를 하지 못하고 제가 시-, 직접 스크립트를 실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 챕터에서는 달성 계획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만약 성능 측정 결과지가 특정 주기를 반복해서 자동으로 생성되면 변하는 순간 알아채기 쉽겠죠? 변하는 순간을 포착하기 가장 좋은 시점은 아마 배포 직후일 겁니다. 서비스의 씨아이, 씨디에 연동해서 배포 시기마다 성능을 측정하고 결과지를 생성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전 배포 대비 성능 지표가 얼마나 변했는지 알 수 있겠죠? 특정 시기의 성능은 어땠는지도 더 쉽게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큰 refactoring이 있거나 기존에 사용하던 라이브러리에 다른 라이브러리를 바꿀 때 전후 비교를 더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가 요즘 따라 더 느린 것 같아요 라고 하기 전에 미리 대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쩌면 이 장점이 다른 모든 장점보다 더 크게 다가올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구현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 목표는 얼마나 달성되었을까요? 앞서 세웠던 계획의 순서대로 되짚어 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Lighthouse, Lighthouse 씨엘아이로 웹페이지의 성능 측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자동화하기 위해 Puppeteer로 여-, 서비스 로그인 과정도 통과했고 여러 페이지의 성능 측정을 자동화했고요. 저는 너무 많은 정보는 원하지 않아서 원하는 지표만 골라내서 정적 사이트를 구축해봤죠. 마지막으로 아쉽지만 성능 측정 자동화 모듈을 주기적으로 실행하는 단계까지는 자동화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실행해주고 있죠. 아직 이 단계에 멈춰 있고요. 이렇게 제가 짜본 간단한 계획은 여기서 막을 내립니다. 하지만 제 안에 큰 그림 담당 세포가 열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맷돌을 굴리도록 놔뒀더니 이런 목표를 또 세워놨습니다. 여기부터는 앞선 자동화 계획을 모두 달성한 뒤 더 해보고 싶은 것들 목록입니다. 이런 걸 해보고 싶다 정도니 가볍게 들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개인 스터디로 진행하다가 업무에 밀려 개인 시간을 사용해서 추가 진행하다 보니 못다한 목표 중 가장 아쉬운 점입니다. 페이지의 각 지표별 대시보드를 볼 수 있는 페이지를 개발하지 못했다는 건데요. 궁극적으로는 변화를 보여주는 게 가장 확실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장 먼저 리스팅해봤습니다. 그 다음은 초기 성능 대비 지금은 얼마나 변했을까에 해답을 줄 수 있는 측정 기록 diff viewer 기능입니다. 아마도 성능 문제가 발생하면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 싶어서 추가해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꿈인 이 모듈을 라이브러리화해서 배포해보는 것입니다. 아마도 구현에 큰 욕심을 버린다면 가장 단기간에 성취할 수 있는 추가 목표일 것 같습니다. 라이브러리로 만드는 작업을 가장 먼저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제 개발기는 여기서 끝 나지 않고 조금 더 진행될 예정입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과 경험을 녹여 에프이 개발팀 위클리 픽으로 한 번 더 다룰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평범한 에프이 개발자의 작은 고민에서 시작한 개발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